프랑스 혁명은 천칠백팔십구 년부터 천칠백구십구 년까지 프랑스에서 일어난 시민혁명입니다. 프랑스 혁명의 사상과 가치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자유, 평등, 박애. 프랑스 혁명의 핵심 사상인 자유, 평등, 박애는 모든 인간이 자유롭고 평등하며 형제애로 결합된 사회를 추구했습니다. 이는 앙시앵 레짐의 불평등한 사회 구조와 특권 계층에 대한 저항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 인권. 프랑스 혁명은 인간의 기본 권리인 인권을 강조했습니다. 천칠백팔십구 년 발표된 인간과 시민의 권리 선언은 모든 인간이 자유롭게 자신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음을 선언했습니다. 여기에는 생명권, 자유권, 재산권, 저항권 등이 포함됩니다. 삼. 주권재민. 프랑스 혁명은 국가의 주권이 국민에게 있다는 주권재민 원칙을 확립했습니다. 이는 왕권신수설에 기반한 절대 왕정을 부정하고 국민이 국가의 주인임을 선언한 것입니다. 사. 법치주의. 프랑스 혁명은 법에 의한 통치를 강조하는 법치주의를 확립했습니다. 이는 자의적인 권력 행사를 방지하고 모든 국민이 법 앞에서 평등함을 보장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오. 민족주의. 프랑스 혁명은 프랑스 국민이라는 공동체 의식을 형성하고 민족주의를 발전시켰습니다. 이는 프랑스 혁명 이후 유럽 각국의 민족주의 운동이 일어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프랑스 혁명의 사상과 가치는 오늘날 민주주의와 인권의 근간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유, 평등, 박애, 인권, 주권재민, 법치주의, 민족주의는 현대 사회에서도 중요한 가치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google gemini.